매일 아침 도시가 깨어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움직이며 도로는 금세 혼란스러워지죠. 소중한 시간은 도로에서 흐르고 멈춘 자동차에서도 연료는 계속 소비되고 수많은 차들이 동시에 움직이며 위험한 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걸 우린 지금까지 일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우린 이 불편한 일상을 우리가 가진 특별한 AI 기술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똑똑한 교통이 편안한 도시를 만들고 편안한 도시가 밝은 미래를 만드니까요. 우리가 누구냐고요? 주식회사 라온로드입니다. 국내 AI 기업 1위이자 코스닥에서도 주목받은 라온피플에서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AI를 연구하며 스마트 교통 시스템이 스마트 시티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세계에서도 인정받은 다양한 AI 및 교통 관련 특허와 앞서 달리기 위한 R&D 역량, 이를 증명하는 최상급 성능평가 결과로 우린 인정받아 왔습니다. AI 지능형 교통체계로 만든 스마트 교차로는 스마트 시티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이었습니다. AI CCTV는 도시 곳곳을 한눈에 보고 교통량과 돌발 상황을 관찰해 최적화 신호체계를 만들어냅니다. 스마트 시티를 꿈꾸고 있는 수많은 도시에서 이미 스마트 교차로는 효율성과 안전성을 모두 검증받아 왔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자료는 교통 데이터로 만들어지고 디지털 트윈과 AI 교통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 시티로 가는 교통정책 수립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도로 내 모든 차량의 정보를 한눈에 읽는 라온로드의 기술은 효율적인 교통 인프라 구축과 교통사고 예방 정책 수립에 효과적인 데이터를 제공하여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도시와 교통을 일원화하여 편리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실시간으로 도로와 교차로, 환경 정보를 모니터링해 교통 긴급 상황 및 재해 발생 시에도 쉽게 대처할 수 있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는 웹 브라우저를 통해 도시의 모든 교통 정보를 한눈에 보고 분석하여 도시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다음 발걸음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교통 의사 결정까지 AI 에이전트가 분석해 추천해주고 도시 전체의 교통을 원클릭으로 최적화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도시 내 자율주행 인프라 도입, 실시간 통신 기반의 자율주행과 위험 요소 제거, 무인 자율주행 대중교통 등에 활용해 스마트시티 교통에서 누구보다 앞서 나갈 것입니다. 쾌적한 도로와 안전한 이동, 깨끗한 도시와 되찾은 소중한 시간들. 스마트 교통 시스템은 도시의 미래를 바꿉니다. 더 스마트한 길, 더 즐거운 길을 만들겠습니다. 라온로드.